예, 안녕하십니까. 장달영 변호사입니다. 오늘 방송은 이 사진에 태영호 의원이 한 발언과 관련해서 지금 사회적으로 정치적으로 논란이 되고 있는데 그거 관련해서 이야기를 할 겁니다. 바로 태영호 의원의 제주 4.3 사건 김일성 지시설 인데요. 그 태영호 의원이 한 그 발언의 내용을 요약하면 그것인데, 지금 그것과 관련해서 제주 4.3 사건 유족 측, 그 다음에 유족 단체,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측에서, 그리고 또 진영으로 얘기하면 그 진보 측에서 이 발언을 망언이다 라고 이렇게 또 비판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항상 이런 과거의 어떤 역사적 사건, 특히 불행한, 그리고 어떤 과거의 어떤 이념, 진영, 이념이 밑바탕에 깔려있는 그러한 불행한 역사적 사건에 대해서는 특히 이런 어떤 진영 간의 그러한 그 다툼이라고 할까요? 그런 논란이 거센데요. 저는 그러한 사건일수록 좀 더 좀 냉철하고 냉정하게 좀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런 어떤 그 견지에서 저는 이 제주 4.3 사건에 대한 우리가 좀 냉정한 판단이 필요하겠다. 그런 관점에서 한번 제가 그 오늘 이 제주 4.3 사건의 시발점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그러니까 어디에서부터 시작이 되었는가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먼저 제가 자료 화면을 하나 보여드리겠는데요. 지금 여러분 화면에 보이는 것은 제주 4.3 사건 진상조사 보고서의 표지인데요. 이것은 뭐냐면 2000년도에 그때 국회에서 제주 4.3 사건 특별법이 그 제정이 되고, 그래서 이제 공포가 됐죠. 그것은 뭐냐면 이 제주 4.3 사건의 진상을 규명하고 무고한 그런 피해자들의 원혼을 달래는 차원에서 그러한 그 유족들을 또 구제하고 지원하는 그러한 내용의 법령입니다. 그래서 그 법령에 의거해서 이 제주 4.3 사건 진상규명특별위원회가 구성이 돼서 그거는 그런 그 아예 법령에 의해서 그 행정위원회가 구성이 돼서 이 제주 4.3 사건의 진상을 규명을 하는 그러한 그 역할을 하는 것이었는데, 이 그 진상규명 여러 수년간의 진상규명 노력의 결과로 제주 4.3 사건 진상조사 보고서가 나오게 된 것이죠. 그래서 어쩌면 그래도 가장 객관적으로 이 제주 4.3 사건 1948년 해방 후 그 우리 남한 내에서 아주 극렬하게 대립됐던 그 이념 간의 어떠한 그 한 단편이라고 할까요? 불행한 역사라고 할 수 있는 이 제주 4.3 사건의 진상을 조사한 그런 그래도 나름대로 객관적인 조사 결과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나온 그런 조사 결과로 보면 그나마 이 진상조사 보고서가 그나마 그래도 객관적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진상보고서는 제가 그 관련된 부분을 보여드릴 텐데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지금 여러분 남로당 제주도당의 무장봉기 준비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이 보고서는 제주 4.3 사건의 시발점, 그러니까 제주 4.3 사건은 1948년 4월 3일부터 그리고 그것이 그러한 그 제주 남로당, 제주도당의 무장봉기가 완전히 진압된 그 몇 년간 그것을 그냥 제주 4.3 사건이라고 하는데 그 시간적인 범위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시발점이 되는 것은 무엇이냐와 관련해서 이 진상보고서는 4월 3일 제 남로당 제주도 당의 그러한 무장봉기가 경찰서를 습격하고 경찰과 군인을 또 가족들을 또 살해하는 그러한 무장봉기가 그 시발점이 된다라고 적고 있습니다. 이 보고서는. 그래서 뭐 일각에서는 이 보고서에서도 적시를 했지만 일각에서는 그 앞선 해인 1947년 3.1절 제주도에서 있었던 3.1절 기념대회에서 경찰이 발포한 사건, 그래서 그것으로 인해서 몇 명이 사망을 하는데요. 그 사건이 뭐 계기가 되었다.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제주 4.3 사건이 뭐 시작되었다 이렇게 보는 의견도 있지만, 그러나 그러한 사건은 꼭 제주도에서만 일어난 것은 아니고 그것은 남한 전역에서 일어났던 당시에 그러한 그 사건의 한 단편이었다라고 볼 수 있다. 그런 점에서는 그것이 제주 4.3 사건의 시발점이 됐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이 보고서도 그렇게, 그러니까 하나의 시대적 배경이 되는 것이지 제주 4.3 사건의 시발점이 되는 사건이었다라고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남로당, 제주도당이 1947년 2월 중순부터 3월 5일 사이에 제주도에서 무장폭동을 일으키려고 했었습니다. 원래는. 그것이 1947년 1월 22일 조촌회의에서 그렇게 논의가 됐었는데, 그때 당시 그 회의장을 급습한 경찰이 그러한 무장폭동 계획을 적은 문건을 입수하게 된 거죠. 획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그 실패로 돌아갔고요. 그런데 그런 원래 그런 무장폭동 계획을 실패로 좌절이 되지만, 그 이듬해 1948년 2월경에 남한만의 유엔 감시하에 남한만의 단독 선거, 단독 정부 수립이 이제 그 결정이 되죠. 그래서 그 48년 2월 한 달 동안에 전국에서 그러한 그 좌익 세력의 그런 어떤 반대 운동, 심지어는 그런 어떤 그 무장, 폭력 운동이 이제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때 기록에 의하면 2월 한 달 동안 전국에서 경찰관서 습격이 125건이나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아주 혼잡한 전국 상황에서 이 남로당, 제주도 당은 제가 조금 전에 앞에서 얘기했던 그런 경찰의 급습과 그다음에 대대적인 단속에 의해서 제주도당, 남로당, 제주도당의 조직이 조금 와해가 됩니다. 그런 와중에서 강경파, 김달삼 등 강경파가 남도당, 제주도당을 이제 지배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거기서 그러한 무장봉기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강경파가. 그래서 1948년 2월 신촌회의에서 여기 서울의 신촌이 아니고요. 제주도의 그 신촌 지역이라고 하는 그런 데서 이제 제주도당, 남도당, 제주도당이 회의를 열어서 무장봉기를 결정을 하게 되고요. 3월 15일께는 그 남도당, 전남도당 조직 지도원까지 참석을 하는 남도당 제주도 상위 회의가 열리게 되는데 거기서 남한만의 단독 선거, 단독 정부 수립을 반대하는 무장투쟁으로서, 구국투쟁으로서, 그들은 구국투쟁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아무튼 그런 구국투쟁으로서 무장투쟁 방침을 최종 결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무장봉기, 무장투쟁을 위해서 그 남도당, 제주도당은 3월 15일 이후에 당 조직을 투쟁위원회로 개편하고 군사부, 그러니까 군사 조직까지도 이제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그 무기는 어떤 무기로 했느냐면 해방 직후에 그 일본에 주둔했던 일본군이 그 무기들, 뭐 소총이라든가 수류탄이라든가 그런 무기 등을 그런 동굴이나 제주도에 있는 동굴 그런 데 숨기고 그냥 일본으로 가게 되는데, 그것을 이제 이 남도당 이 군사 조직이 그것을 이제 획득을 하게 되고요. 또 이제 그거 외에 이제 이른바 죽창이죠, 죽창. 예, 이제 죽창을 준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무장봉기 4월 3일 날 그 무장봉기가 일어나게 됐고, 그래서 제주 4.3 사건이라고 일어났던 것이죠. 그래서 이 제주 4.3 사건의 시발점은 이러한 남로당, 이른바 좌익 세력의 남로당, 제주도당, 제주도에 있는 급진 좌익 세력이 일으킨 무장봉기가 시발점이었다라고 하는 것이 이 공식적인 이 보고서의 내용입니다. 여기 보면 그러한 내용들이 딱 나오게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뭔가 어떻게 보면 이제는 역사적으로 이 사실로서 정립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뭐 제주 4.3 사건의 시발점이 무장봉기가 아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그것은 이 보고서에 의하면 인정이 될 수 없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고요. 이 보고서에서도 지금 여러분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남로당, 중앙당, 지령설, 진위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일각에서는 이러한 제주도의 이런 좌익, 급진 좌익 세력, 남로당, 제주도당이 이런 무장 봉기를 일으킨 것이 이 서울에 있는 남로당 중앙당이 지령한 것이다, 지령한 결과에 따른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또 일각에서는 그런 주장도 있었지만 이 보고서는 일부 그러한 문건이, 그러한 내용의 문건이 있지만 그것은 실증적으로는 입증된 것은 아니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남로당, 중앙당 지령설에 있어서는 논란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지금까지는 이 보고서에 의하면 이러한 남로당, 제주도당의 무장봉기는 제주도 내에 그러한 급진 좌익 세력의 독단적인 어떤 결정이었다. 이렇게 이 보고서는 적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태영호 의원의 발언은 그러한 남로당, 중앙당 지령설에서 더 나아가서 그것은 아예 그때 당시 북한의 김일성이 지시한 것에 따라서 제주도의 그러한 급진 좌익 세력이 일으킨 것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것이죠. 따라서 이 조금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이 조사 보고서에 의하면 당연히 그것은 인정이 될 수는 없는 것이고요. 왜냐하면 이 보고서는 남로당, 중앙당 지령설도 실증적으로 입증되지 못했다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 김일성 지시설은 당연히 여기에서는 이 보고서에 의하면 그것은 인정이 될 수는 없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논란이 되는 것이 이러한 태영호 의원의 발언은 이 제주 4.3 사건의 어떤 무고한 양민 피해자들을 또 이념적으로 어떻게 보면 또 색깔론으로 사건의 본질을 이렇게 더럽히는 것 아니냐라고 그렇게 지금 유족 측은 얘기하고 있지만 그것은 또 너무 지나친 그런 판단으로 보이고요. 지금 태영호 의원의 요지는 그 제주 4.3 사건의 무장봉기가 남로당 제주도 당의 무장봉기가 김일성의 지시에 의한 것이다라는 거였거든요. 그 발언이 그 제주 4.3 사건에서 무고하게 학살된 양민들, 여기서 양민에는 이른바 무장봉기 세력에 의해서 학살된 양민도 있고요. 또 토벌대, 남한의 경찰 또 군부대에 의해서 또 학살된 또 양민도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양민들에 대해서 뭐 그런 양민들이 뭐 빨갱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아니죠. 예, 그것은 아니고. 그래서 태 의원이 북한 외교관료 출신이고요. 또 태 의원이 북한에서 역사교육에서 그렇게 교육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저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과연 정말 북한에서 그러한 역사교육이 있었는지, 즉 제주 4.3 사건은 김일성의 지시에 의해서 일어난 것인지, 정말 그러한 역사 교육이 있었는지, 그리고 그 근거가 되는 어떤 역사적 자료가 있는 것인지, 저는 그것 확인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 그것이 사실이라면 그것은 나름대로 한번 또 제주 4.3 사건의 본질, 그 경위와 관련해서 한번 역사적으로도 좀 연구가 필요한 대목이죠. 필요한 사항입니다. 그 진위 여부를. 그래서 물론 또 반면에 태영호 의원의 그러한 이야기, 즉 북한에서 그렇게 교육을 하고 있고 그러한 자료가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것이 만약에 사실이 아니라면 그에 대해서는 태영호 의원은 또 비난을 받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또 책임까지 또 질 수 있는 그런 사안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제주 4.3 사건의 시발점은 남로당 제주도 당의 무장 봉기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그것은 우리가 지금까지의 어떤 그런 연구 결과는 그 무장 봉기다라는 시발점은 무장 봉기였다라고 하는 점에 대해서는 우리가 부인할 수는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런 무장 봉기였다라고 해서 그런 팩트가 그 제주 4.3 사건에서 무고하게 양쪽의 어떠한 그런 그 대결 국면에서 무고하게 희생이 된 양민들이 뭐 빨갱이였다라고 해석될 수는 없는 것이고요. 또 반대로 그 무고한 양민이 또 피해를 입었다고 해서 이 제주 4.3 사건의 시발점이 되는 그 무장봉기, 그것이 무슨 뭐 민주화 운동이다, 아니면 우리가 뭐 인정을 해줘야 할 뭐 그러한 저항 운동이다, 이렇게 또 해석될 수는 없다는 얘기죠. 예, 그것은 분명한 것이고요. 따라서 이 점에서 태영호 의원의 발언을 너무 또 확대하거나 그런 그 그걸 또 오도를 해서 또 그렇게 또 비난하기보다는 이 과연 정말 제주 4.3 사건의 시발점이 되는 이 남도당, 제주도당의 무장봉기가 과연 김일성 지시에 의한 것이었는지, 그러한 역사적인 근거, 신빙성 있는 자료는 있는지 한번 그것을 따져보자는 얘기죠. 또 나아가서 남도당, 중앙당에 또 지령이 있었는지 그것도 한번 다시 한번 철저하게 또 따져보자는 얘기죠. 예. 저는 그런 차원에서 태영호 의원의 발언에 또 우리가 의미를 두어야지, 이렇게 또 이념적으로 갈등을 또 조장하는 또 그러한 시각은 또 맞지 않는다라고 또 저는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예, 그래서 오늘 방송은 최근에 지금 사회적으로 정치적으로 논란이 되고 있는 태영호 의원 발언과 관련해서 한번 그 제주 4.3 사건의 그 시발점이 되는 것은 그 제주도 내에 있었던 좌익 급진 세력 남도당 제주도 당의 무장 봉기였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이 태영호 의원의 발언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그런 의미를 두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 그러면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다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